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욥기 십삼 장입니다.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통달하였느니라. 너희 아는 거 나도 다 알아. 너희만 못한 내가 아니다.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변론을 해야지 너네가 말하는 거는 다 거짓말들이고 쓸데없는 거고 너희는 좀 조용해라. 그게 오히려 너의 지혜다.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듣고 나의 입술의 변명을 한번 들어봐라. 너희가 하나님을 위해서 불의를 말하느냐, 그를 위해서 거짓말을 말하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쫓으려 하느냐, 그를 위해서 쟁론하려 하느냐. 이 낯을 쫓는다는 게 무조건 하나님 편에 쓴다, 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것까지만 보면은 저는 어떤 게 떠올랐냐면은 그 사사기에서 기드온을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그때 바알의 신당을 다 무너뜨리고 그 다음에 아세라의 목상을 찍어버렸거든요. 그때 뭐 그 동네 사람들이 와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이렇게 발견된 다음에 아 이거 누가 했냐 그러고 기드온이라는 걸 알아내요. 그래서 그 집에 가가지고 죽이려고 불러냈을 때 기드온의 아버지가 나와가지고 야 너네가 왜 신을 위해서 쟁론하느냐, 바알이 신일진데 그가 스스로 일어나가지고 쟁론해야 되는 거 아니냐. 왜냐면 아세라 목상이 찍어졌으니까. 바알의 아내라고 볼 수 있는 여신이 아세라거든요. 아내도 찍어버렸고 그 신당도 다 무너뜨렸는데 그건 바알이 신일진데 그가 스스로 일어나서 얘기를 해야지 왜 너네가 신을 위해서 쟁론하느냐. 바알이여 네가 신일진데 일어나서 쟁론하라. 그래서 여룹바알이라는 별명을 얻어요. 여룹바알이 뭐냐면 바알이여 네가 일어나서 한번 스스로 쟁론하라 그 뜻이거든요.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지금 뭐 우상이나 뭐 힘없는 자로 보는 건 아니지만 근데 니네가 왜 하나님 무조건 편에 서려고 하느냐. 하나님께서 나랑 대화를 해야지 너네 말 다 필요 없다. 거짓말을 지어내는 거고 다 쓸데없는 것들이니까 너네 그냥 조용하고 있어라. 잠잠하길 원하노라. 그게 너네 지혜다. 하나님이 직접 나한테 좀 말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거죠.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셨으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만일 가만히 낯을 쫓을진대 그가 정녕 너희를 책망하시리니 그 존귀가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 위엄이 너희에게 임하지 않겠느냐? 하나님의 존귀와 위엄이 임해가지고 지금 욥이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너네한테 임하면 너네도 괜찮겠느냐? 너희의 격언 다 재같은 속담이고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이게 토성이 뭐냐면은 어, 흙으로 쌓은 성이기 때문에 굉장히 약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니네가 지금, 어, 대답을 하고 있는 거, 니네 스스로의 그 의견을 방어하는 것들은 뭐 견고하지 않다 그런 뜻입니다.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해라. 무슨 일이 임하든지 내가 당하리라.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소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변백하리라. 내가 한번 변론은 하긴 해야 되겠다. 하나님 앞에서 그래야 되겠다. 사곡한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이게 뭐냐면요, 뭐 악한 자, 사악한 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불의한 자. 그들은 하나님 앞에 쓸 수 없다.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그게 뭐냐면은 나는 의롭다. 그걸 말하고 싶은 겁니다. 너희는 들어라. 내 말을 들어라. 나의 설명을 너희 귀에 담을지라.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거니와 내가 스스로 의로운 줄 아노라. 하나님께서 나중에 나타난 다음에 그래 네가 그렇게 의로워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기 시작하시고 네가 스스로 구원할 수 있는 건 이 세상에 온 세상에 다 돌아다니면서 높은 자를 낮추고 낮은 자를 높이면 내가 네가 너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다라고 내가 인정해주겠다, 그런 얘기도 하시거든요. 자기의 의로움으로 지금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좀 그 행동으로서 구원받는 율법주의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건 당연히 혼나야 될 만한 얘기죠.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냐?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니네가 만약에 내가 의롭지 않다라는 것을 말해준다면 내가 스스로 조용히 죽겠다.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어요. 오직 내게 이 두 가지를 행하지 마옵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않겠습니다. 곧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옵소서. 주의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옵실 것입니다. 그리하시고 주는 나를 부르소서. 내가 대답하리다. 혹 나로 말씀하게 하시고 주는 내게 대답하옵소서. 내가 불법과 죄가 뭐 그렇게 많습니까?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그렇게 많이 죄를 지었습니까? 주께서 어찌해서 얼굴을 가리우시고 나를 주의 대적으로 여기고 있습니까? 주께서 어찌해서 날리는 낙엽을 놀래키시며 마른 건풀을 따르시나이까? 이게 말라 비틀어진 그런 지푸라기 그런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뭐하러 따라오고 계십니까? 나는 낙엽과도 같고 마른 건풀과도 같은 자인데 뭐하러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쫓아오십니까? 주께서 나를 대적하사 괴로운 일들을 기록하시고 나의 어렸을 때부터의 지은 죄까지도 다 받게 하시고 나의 발에 쇠고랑 같은 거 그런 착고를 채우시고 나의 모든 길을 살피사 내 발자취를 한정하시나이다. 나는 썩은 물건의 후패함 같으며 좀먹은 의복 같으니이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요. 다음 시간에도 욥이 계속해서 말을 이어갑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